안녕하세요. 요즘 우리 사회의 큰 화두 중 하나가 바로 디지털 격차 문제잖아요. 특히 어르신들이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요, 이 문제를 아주 특별하고 따뜻한 방법으로 풀어가는 한 가지 사례를 자세히 들여다볼까 합니다. 바로 내 친구 동년배에게 스마트폰을 배우는 이야기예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혹시 부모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께 스마트폰 사용법 알려드려 본 적 있으세요? 아마 쉽지만은 않으셨을 거예요. 그쵸? 서로 답답해지기도 하고요. 바로 이 경험이 오늘 이야기의 아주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많은 어르신들이 마주하고 있는 현실적인 어려움, 바로 이 디지털 장벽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많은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이라는 게 소통을 편하게 해주는 도구라기보다는 뭔가 굳게 잠긴 문처럼 느껴질 때가 많다고 해요. 손주 사진도 보고 싶고 친구랑 메시지도 주고받고 싶은데 마음처럼 손이 따라주지 않을 때 느끼는 그 답답함과 소외감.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이 장벽이 더 높게만 느껴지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높은 장벽을 어떻게 넘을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아주 멋지고 효과적인 해결책이 등장합니다. 대한민국 부천시에서 진행하고 있는 동년배 스마트폰 학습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게요.
부천시의 소사노인복지관이라는 곳에서요, 시니어 스마트폰 동년배 학습이라는 이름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이게 그냥 단체 수업이 아니에요. 무료인데다가 일 대일로 그 사람에게 딱 맞춰서 가르쳐주는 맞춤 학습이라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바로 일 대일, 그리고 맞춤형입니다.
그럼 동년배 학습이 정확히 뭘까요? 말 그대로 비슷한 시대를 살아왔고 비슷한 인생 경험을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가르치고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아니라 내 친구한테 배우는 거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서로 통하는 게 있거든요. 혹시 부모님께 뭐 알려드리다가 아니 그거 말고 하면서 서로 답답했던 경험 없으세요? 자녀나 손주들은 속도가 너무 빠르고 자꾸 어려운 말을 쓰잖아요. 근데 동년배 멘토랑 하면 이게 완전 달라져요. 내 속도에 맞춰서 차근차근 기다려주고 어려운 말 대신에 귀에 쏙쏙 들어오는 표현을 써주죠. 무엇보다 비슷한 경험을 해봤으니까 마음 편하게 이거 다시 한 번만 알려줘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이 프로그램에서는 구체적으로 뭘 배우고 또 어떻게 참여할 수 있는지 그 실질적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볼까요? 생각보다 훨씬 더 체계적이고 또 신청 방법은 정말 쉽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소통 기술을 마스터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카톡으로 손주랑 이모티콘도 주고받고 직접 찍은 사진을 갤러리에서 멋지게 편집하고요. 심지어 에이아이 지우개 같은 최신 기능으로 사진 속에 방해되는 사물을 싹 지우는 법까지 배운대요. 가족, 친구랑 더 가까워지는 기술들이죠.
두 번째 파트는 이제 세상을 더 넓게 누비는 방법이에요. 지도 앱으로 처음 가는 길도 촉촉 찾고 버스나 지하철 앱으로 시간 맞춰서 딱딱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단순히 기술을 배우는 걸 넘어서요. 어르신들의 독립적인 활동 반경이 확 넓어지는 정말 중요한 계기가 됩니다.
우와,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세 번째 파트에서는 최신 기술까지 탐험합니다. 빅스비 오늘 날씨 어때? 이렇게 말로 시키는 에이아이 비서 기능이나 파파고 같은 번역 앱으로 외국어 통역까지 경험해보는 거예요. 그냥 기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새로운 기술을 즐기는 단계로 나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거 정말 현실적인 부분인데요. 네 번째는 바로 키오스크 체험입니다. 요즘 식당이나 카페, 영화관 가면 전부 이 기계로 주문해야 하잖아요. 이 앞에서 당황하셨던 어르신들 정말 많거든요. 그런 스트레스를 없애려고 직접 기계를 만져보면서 실전처럼 연습하는 시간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와, 정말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고 따뜻합니다. 무슨 서류 쓰고 온라인 접수하고 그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복지관 삼 층 행복터라는 곳에 가서 주황색 조끼를 입은 멘토님을 찾으면 돼요. 그리고 직접 얼굴을 보고 저 배우고 싶어요 라고 신청하고 수업 시간을 정하면 끝! 정말 사람 냄새 나죠?
자, 이렇게 좋은 일대일 맞춤 교육, 그럼 비용은 얼마일까요? 궁금하시죠? 놀라지 마세요. 영 원입니다, 영 원. 이 복지관 회원이기만 하면 누구나 이 모든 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에서 한 발짝 물러나서 이 프로그램이 진짜로 가지고 있는 핵심 가치가 뭔지, 바로 그 함께 배우는 즐거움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이 프로그램의 진짜 힘을 요약하면 이런 거예요. 나만을 위한 일대일 수업, 그리고 같은 세대니까 서로 답답한 마음을 아는 거죠. 그러니까 조급해하지 않고 기다려줄 수 있는 거고요. 분위기가 편안하니까 질문하기도 좋고요. 그러다 보면 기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자신감도 생기고 친구도 사귀고 궁극적으로 디지털 세상에서 더 이상 외롭지 않게 되는 거죠. 이 프로그램의 공식 슬로건이 모든 걸 딱 말해주는 것 같아요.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하는 시니어 똑똑 디지털. 아, 정말 멋지지 않나요? 혼자가 아니라 함께라는 가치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보여줍니다. 결국 이 이야기는요, 단순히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우는 것 그 이상입니다. 어르신들이 스스로의 힘을 키우고 세상과 다시 연결되고 또 나이에 상관없이 평생 성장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우리 사회 전체를 위한 아주 의미 있는 한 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어르신들의 스마트폰 교육에서 이렇게나 성공적인 이 동년배 학습 모델, 혹시 우리 주변의 다른 분야에도 적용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지역사회를 더 활기차고 따뜻하게 만들기 위해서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